자, 이것도 소재 중심으로 읽어야 될 것 같지만 C번에 뭐가 있어요? For example이 있으니까 저는 C번부터 읽을 거예요. 물론 C가 제일 먼저 오는지 안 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제시문 먼저 읽고 C로 읽을 겁니다. 자, 제시문 보죠. 한 아주 흔한 동기부여 전략이라는 건 이거다. Set, setting, 잡아라. 높은 숭고한 목적을 설정해라. 그리고 나서 너를 거기에다 헌신시키겨 시켜서 하게 해라. However, 그러나 이러한 전략이라는 것은 잠재적으로 실망감을 이끌 수 있는데 오히려 만약에 네가 충족시키지 못하면 그 목적을, 그 목적은 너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거. 그러니까 너무 오버해서 잡지 마라. 그러면 안 좋다. 이거네요. 그죠? 자, 그리고 나서 어디로 가요? C번으로 가야죠. 그죠? 음. 자, C번에 뭐 때문에 C번으로 갔어요? For instance. 그죠? 사실 A에도 밥이 있고 B에도 밥이 있잖아. 그쵸? 갑자기 밥이 왜 나옵니까? 그쵸? 그러니까 A하고 B는 소재면에서 맨 앞에 올 수가 없어요. 왜 다짜고짜 밥 얘기를 해? 그죠? C에 예를 들어 밥 괜찮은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C가 포인트니까 C에서 맨 마지막이랑 C에서 맨 마지막 문장이랑 A의 첫 번째 또는 B의 첫 번째 문장과 연결을 시키는 거야. 이런 전략을 짜고 C를 잘 읽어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어, 내가 어, 화끈한 거 한 문장을 읽을 때는 그건 잘 읽어야 되는 거야. 그래야 하나의 축이 생기는 거니까. 자, 한 예가 있다. 십 번 보세요. 밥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. 몸무게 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. 이게 진짜 이 사람을 불타오르게 했대요. 동기부여를 준 거죠. The meeting, weight loss 프로그램의 the meeting인 거야. 됐죠? 음. 그 미팅의 끄트머리에서 모든 사람들이 뭐 하기 되어 있냐면 큰 소리로, 큰 소리래요. 큰 소리로 자기 목표치를, 목표치를 얼마 뺄 건지를 이야기하게끔 했대요. 자, 됐습니다. A번 보세요. A번. 맨 앞줄만 읽는 거야. 밥 아저씨가 매일 굶었습니다.
다음에 바로 B번 넘어와야죠. 바로 B번. 앞줄만 보는 거야. 너무나 필 받아서 B번 보세요. 너무나 필 받아서 밥 아저씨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. 예! 큰 소리로. 정답 나왔네요. C, B, A네요. 정답 오 번 C, B, A. 오케이? 그러니까 얼마나 안 읽고 정확하게 푸냐가 포인트입니다. 출제 원리에 맞춰서. 음.